어느 혹독한 겨울날 한 스님이 백두산 자락을 넘어 북쪽 마을로 향하고 있었습니다. 험난한 산길을 홀로 걷던 스님은 우연히 약초를 캐러 가던 약초꾼을 만나 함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. 두 사람이 한참을 걷던 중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거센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. 눈발은 점점 거세지고 앞을 분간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. 두 사람은 서둘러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그때 눈 쌓인 길 한가운데 누군가 쓰러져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. 가까이 다가가 보니 산길을 가던 행상인이 추위에 지쳐 쓰러진 듯했습니다. 아직 가슴에 숨결이 남아 있었으나 곧 얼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. 약초꾼이 말했습니다.
스님, 이 사람은 이미 가망이 없습니다. 이 눈보라 속에서 사람을 업고 가다가는 우리 둘 다 얼어 죽을 것입니다. 어서 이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.
그리고는 홀로 앞서 가버렸습니다. 스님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. 그러나 쓰러진 이의 미약한 숨소리를 듣자 그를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. 스님은 조심스레 그 사람의 몸을 주물러 피가 돌게 한 뒤 등에 업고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을 업은 채 눈보라를 뚫고 걷자 스님의 온몸에서 땀이 흘러내렸습니다. 그 따뜻한 체온이 등에 업힌 사람에게 전해지면서 신기하게도 그는 천천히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. 고, 고맙습니다, 스님. 행상인이 희미하게 말했습니다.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으로 추위를 이겨내며 조심스레 산길을 내려갔습니다. 얼마를 더 걸었을까? 저 멀리 또 다른 사람이 눈 속에 쓰러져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. 놀랍게도 그는 먼저 떠났던 약초꾼이었습니다. 홀로 서둘러 가던 그는 체온을 잃고 결국 얼어붙은 채 숨이 끊어져 있었습니다. 스님은 조용히 합장하며 말했습니다.
부처님께서는 중생을 구하라 하셨습니다. 자신만을 살리려 한 자는 결국 홀로 쓰러지고 남을 위해 자비를 베푼 자는 그 온기로 함께 살아남는 법입니다.
스님과 행상인은 무사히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행상인은 목숨을 구해준 스님께 깊이 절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백두산 자락에 전해 내려오는 설화입니다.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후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.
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때가 언제인지 아는가? 바로 남을 돕는 일을 잊고 자신만을 생각하게 되었을 때이니라. 남을 위해 진 짐이야말로 참된 삶의 길이요, 그 무게가 곧 자비의 온기가 되는 법이니라. 남을 위해 진 짐은 무겁지만 그 짐이 결국 자신을 살리는 따뜻한 온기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.
지금 당신의 삶이 고되고 어깨가 무겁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옛 어른들이 말씀하신 대로 남을 돕는 것은 곧 자신을 돕는 것입니다. 자비의 온기는 남에게 전해지지만 그 열기는 결국 자신을 따뜻하게 합니다. 홀로 가는 길은 빠르지만 차갑고 함께 가는 길은 느리지만 따뜻합니다. 진정한 지혜는 남을 위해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며 그 짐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온기가 됩니다.